뭐 하는 건데? <laughs>
치킨윙 마스터 이다영 씨.
마스터는 아직 아니고요.
아, 마스터는 아니야?
아직 아닙니다.
맞아, 치킨윙 좀 알려주세요.
오늘 때 <laughs> 어떻게 던지니?
어떻게 던지는지. 그립부터 좀 차근차근.
그리고 일단 잡을 때요.
네.
이렇게 잡아야 돼요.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. 보입니까?
잠깐만, 천천히. 밑에도 보여줘. 위에는? 위에는 이렇게.
네, 이렇게 잡아야 돼요. 다들 막 어떻게 이렇게 이상하게 잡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
아니야?
심플하게
심플하게?
이거예요. 난 그래요. 오케이?
이렇게 한 번 더. 그냥 그렇게? 심플하게?
심플합니다.
이렇게? 그리고 폼은 어떻게?
폼은 높이에서 얘를 평행을 맞춰주기 자기 편한.
다시, 다시. 폼은?
폼은 이 디스크가 플랫하게 할 수 있는 높이, 자기 편한 높이 있잖아요.
플랫하게. 팔을 높이 들어야 돼?
높이 들어야 돼요. 네.
들고,
들고 손목 스냅을 통해서 해줘요.
스냅으로. 아.
네, 이렇게.
<laughs> 오.
여기다 대잖아요.
네.
디스크가 여기 지나가면서 싹 소리가 나요.
삭.
싹.
그 소리가 나야 잘 던진 거야?
그죠?
삭 소리 나나? 어, 났나, 진짜. 진짜 삭 소리 나네. 진짜 부드럽다. 던질 때 팁 없어?
던질 때 팁 생긴 것 같아요.
뭐? 팁.
걸어요. 아니, 똑같아.
어, 응.
<laughs> 여기. 던질 때 여기에 디스크를 두고 안 잡고 이거 엄지 떼고 여기 엄지에다가 디스크를 받친 다음에 손목, 그래야지 손목 스냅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.
응.
이해가세요?
한 번 더.
다시
응, 깔끔하게 설명해줘.
깔끔하게.
응.
처음에 잡을 때는 여기를 잡는데 디스크를 보낼 때 있잖아요.
응. 응.
그때는 이 엄지를 떼고 이 디스크를 여기 엄지 마디 보입니까?
엄지를 떼고.
여기다가 디스크를
걸어?
둔다고 해야 되나?
둔다고?
여기에다 받치고 손목 스냅을 통해서 착 해줘.
어. 아, 던질 때는 엄지를 떼라고?
엄지 뗍니다.
아. 그러니까 릴리즈 포인트가 좀 높아야 돼?
높아야 돼요.
어.